우리나라 축산을 장려하기 위해 보내온 미국산 플로리다 소 백육십팔 마리가 팔월 육일 제시다이크스호 편으로 부산항에 들어왔습니다. 우방 미국으로부터 보내온 이 우량 품종의 소들은 제주도 국립목장에서 사육해서 앞으로 우리나라 축산에 이바지하는 바가 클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린 송아지는 태평양을 여행하던 뱃속에서 출생한 것으로 보는 사람들의 귀여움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문방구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연필이 우리나라 여러 공장에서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사백만 학생들의 일 년 소비량은 육십만 크로즈며 한 달 동안의 소비량은 약 오만 크로즈인데 우리나라 각 연필 공장에서 한 달에 삼만여 크로즈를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머지않아 아이씨 자금에 의해서 서부 독일에서 오만 달러에 해당하는 신식 연필 제조기계가 들어오게 되는 날에는 국내 수요를 충분히 공급하고도 남음이 있을 것입니다. 팔월 일일 동화백화점 사 층 화랑에서 한국인한 광고왕 김철 씨의 팔 년간 광고 대리업 생활을 통해서 얻어진 국산 장려 기록 사진전이 열렸습니다. 이날 이 회장에는 김 상공부 장관을 비롯해서 각 기관장과 생산회사 대표 그리고 수많은 관중들이 김철 광고연구소원들의 상품 선전 직매와 마네킹 선전 실황 등의 색다른 선전 직매 실황과 이백여 점의 기록 사진을 관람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여 년 전 집없는 고아들의 천재적인 재능을 기르고자 창설된 고아의 음악 전당인 북한산 음악전문학원이 서울교외 정릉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모진 전란으로 부모들의 사랑을 빼앗긴 이 고아들은 잊을 수 없는 쓰라림 속에서도 신의 사랑과 또한 신의 음성을 찾는 큰 힘을 얻어서 자기가 지닌 음악의 천재성을 갖고자 매일같이 합창, 피아노, 실내음악 또는 국악 등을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학원에는 현재 백오십육 명의 원생들이 있으며 그동안 사 회에 걸친 음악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고아들의 음악의 전당인 이 학원은 앞으로도 음악의 소질을 가진 고아들을 위해서 더욱 이바지하게 될 것입니다. 지루한 장마비가 개인 팔월 사일 인천 앞바다 작약도에는 경향 각지로부터 모여든 이백여 명의 카메라맨들이 모델로선 인기 여배우 나애심 임양 그리고 안나영양을 둘러싸고 임해 사진 촬영대회를 열었습니다.
제십 회 세계제패기념 단축 마라톤 경기가 서울 육상경기연맹과 조선일보사의 공동주최로 팔월 구일에 거행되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일 년 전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손기정 선수의 명예의 승리를 기념키 위한 이날 경기는 조선일보사 앞에서 노량진 역전까지의 왕복 코스 약 구 마일을 전국에서 모인 칠십오 명의 선수가 달렸으며 이날 영예의 월계관은 오십사 분 십이 초의 기록으로 홍정필 군이 차지했습니다.